다시 돌아왔어요. 영철입니다. 담배 다 폈어요. 아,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아 서울이네요. 이제 집에 곧 있으면 도착이에요. 아우, 강아지 멍뭉이 말티즈. 음, 멍뭉이. 횡단보도 지나가는 멍뭉이. 답답해요. 지금도 답답합니다. 가슴이 속안에 꾹 응어리가 맺힌 듯이. 시간이 약이겠죠. 뭐 그렇게 생각해야죠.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해라. 그러려니 해라. <clears throat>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저를 끝까지 믿어주시고 하는 건 솔직히 가족이죠, 가족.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지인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칠공칠 베이비 영철딸님, 저를 정말 사랑해주시는, 아껴주시는 분들 정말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집에 가면 이제 사랑이 있네요. 사랑이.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와 우리 사랑이 보러 거의 다 왔어요. <laughs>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화곡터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역지사지, 예, 입장 바꿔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사회생활하면서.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화곡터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백 미터 앞 화곡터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불편을 느끼게 보여드린 그 화면, 화면을 불편하게 보셨던 분들에게만 정말 다시 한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 마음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솔직한 제 마음을 표현했었던 방송이고 방금 저 방송 최선을 다했, 다했다는 거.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떤 대본도 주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예. 그것만 좀 이해해 주세요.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 솔직하게 방송을 했고요. 예. 지금도 후회는 없습니다.
오백 미터 앞 화곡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다 왔어요, 이제 거의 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영업자분들 좀 더 힘내세요. 예. 꼭 좋은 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그분들한테. 힘내시란 말밖에 못해드려서 죄송해요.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영업자들 화이팅! 힘내세요!
삼백 미터 앞 화곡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방송 여기까지, 여기서 마칠게요. 빠이빠이. 또 할게요.